안녕하세요. 천안 GTX-C 노선 호재와 더불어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두정역 공사 진행 영상과 호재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두정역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주변 아파트 단지의 가격을 리드해줄 대장 아파트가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인근 아파트 단지를 보면 포레나, 양우, 이편한, 더샵, 롯데캐슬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으뜸가는 브랜드로 구백구십칠 세대가 들어옵니다. 후분양 방식으로 현재 공정은 팔십 퍼센트 이상 공사가 진행 중에 있고요. 대지면적 만 사천사백사십 평의 건축면적 이천삼백이십오 평을 활용하여 건폐율 십육 퍼센트라는 단지 내 조경시설이 가장 넓은 단지입니다. 일반 아파트의 경우 사업상 세대수를 많이 빼기 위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건폐율을 사용하지만 일군 브랜드답게 넓은 조경 면적을 자랑하고 동간거리 및 조망권도 아주 잘 설계된 단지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 주차 대수는 일 점 삼 대이며 천안에서는 보기 힘든 펜트하우스가 서른 개 호실이 있어 일군 브랜드 아파트의 자부심과 더불어 대양 평행 대단지로 자부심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단지입니다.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팔십사 디 타입과 백이 타입, 총 다섯 개 일반 타입과 백사십팔 에이, 백사십팔 비, 백사십팔 씨, 백칠십 타입, 네 개의 펜트로 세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비씨 타입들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이고 팔십사 디 타입은 타워형으로 남향 서향이 동시에 나오는 타입입니다. 백이 타입은 남동향 남서향 배치이고요. 펜트하우스 백사십팔 에이, 비씨 타입은 포베이 복층형이고 남동향, 남서향입니다. 백칠십 펜트하우스는 사 세대이고 복층형이며 남동향 남서향 두 개씩입니다. 천안에서 희소가치 높은 펜트하우스, 일군 브랜드의 매력은 정말 좋네요. 확장 포함 전용 칠십 평대 십일억 수준으로 저렴한 편이라서 펜트하우스는 투자 가치도 아주 높습니다. 여기에 힐스테이 브랜드의 아주 훌륭한 커뮤니티가 최상급으로 들어옵니다. 피트니스, 실내골프, 게스트하우스, 워크라운지, 스튜디오, 독서실, 스터디룸, 도서관, 북카페, 세탁실 등등 열여섯 개 커뮤니티 프리미엄을 누려보세요. 힐스테이트만의 최상의 커뮤니티 설계는 타 브랜드에서 따라할 수 없는 설계로 색다른 여가 문화를 즐기는 원스톱 커뮤니티를 자랑합니다. 여기에 새로운 소방법 적용 설계로 화재 시 안전매트를 신속하게 펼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단지 설계에 추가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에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을 누려보세요. 기존의 인프라 지역인 두정동, 신부동은 차량 오 분 거리에 있으며 희망초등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 북일고와 북일여고가 바로 단지 옆에 있습니다. 두정동은 희망초를 배정을 받는 단지와 받지 못하는 단지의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저희 힐스테이트 두정역은 당연히 배정 대상이고요.
현재 희망초 증축을 진행하고 있어서 학교 배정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차량 오 분 거리 이내권의 대형마트, 단국대병원, 신세계백화점 및 생활 기본 인프라가 모두 갖춰져 있어서 생활하기에 편리하고 도보권에 두정역이 있으며 천안 아이씨 바로 인접이라서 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합니다. 단지 앞 한번 국도 진입 또한 아주 좋습니다. 단지 정문 쪽에 학원가가 형성이 되어 있으며 단지 내 상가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주변 입주 예정 단지들은 고가도로나 고속도로 및 철도가 붙어 있어서 소음이나 분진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위치이지만 힐스테이트 두정역은 외부 도로에서 이 층 높이로 지상 일 층이 높이 있으며 뒤쪽과 옆쪽에 아파트 단지가 있어서 안전한 통학로와 운동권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입주가 이십오 년 삼월 예정이라 중도금 이자가 정말 조금 나오는 큰 이점이 있네요. 벌써부터 입주가 기대됩니다. 좋은 호실, 좋은 라인은 누가 봐도 탐나는 라인이라서 서두르셔야 합니다. 지금 선택하시면 좋은 단지, 대장아파트에서 프리미엄을 누리면서 편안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향후 주변에 분양 준비되는 단지들 평균 분양가가 천팔백 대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 공사비가 상승될 요인들이 많습니다. 원자재값, 인건비 상승과 함께 제로에너지 설계 의무화가 되면 기본 시공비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과 함께 안전관리비까지 상승하게 되어 단지 관리비도 대폭 상승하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일군 브랜드 힐스테이트 두정 아파트를 선택하시는 것이 삶의 질 향상과 더불어 자산 증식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계약 조건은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 정액제로 현재 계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천안 아파트 단지 중 최상급 커뮤니티 시설, 중도금이자 최저부담, 학군 우수, 생활인프라 우수, 교통망 우수. 이보다 더 좋은 아파트 구입 기회는 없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지금 연락주세요. 자세한 사항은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더불어 몇 개 안 남은 로얄동 로얄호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